트로트 스타 황영웅이 서울에서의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팬들과의 유쾌한 소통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공연 중에는 황영웅의 뛰어난 입담이 돋보였으며 그의 개그맨 못지않은 유머 감각이 빛을 발했습니다. 서울의 물맛이 좋다는 농담으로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든 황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에 특히 신경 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서울 공연에서 특별한 순간은 소원을 말해봐 세그먼트였습니다. 이 시간 동안 황영웅은 직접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었습니다. 팬들은 다양한 소원을 말했고 황영웅은 이를 실현하기 위해 즉석에서 노래를 부르거나 질문에 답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반응했습니다. 이는 공연의 교감과 참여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황영웅은 공연 중 자연스럽게 유머를 섞어가며 관객과의 거리를 좁혔습니다. 그의 재치 있는 농담과 빠른 반응은 개그맨 못지않은 수준으로 관객들로 하여금 공연 내내 큰 웃음을 제공했습니다. 특히 서울 물맛이 좋다며 시작한 농담은 공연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고 이러한 유쾌한 분위기가 공연의 전반적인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공연 후 소셜미디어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황영웅의 서울 공연에 대한 긍정적인 리뷰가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황영웅의 다재다능한 무대 매너와 진정성 있는 소통, 그리고 유머러스한 태도에 크게 감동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다음 공연을 기대하며 황영웅의 팬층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황영웅의 서울 공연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위 카리스마를 넘어 인간적인 매력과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공연은 황영웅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대중과 깊이 있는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진정한 엔터테이너임을 재확인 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